공장 토지 전문 부동산 채널 팩토리티비 청마부동산입니다. 부동산 있으신 분 채널 구독 꼭 해놓으세요. 드론 촬영, 유튜브 영상 무료 제작 광고 진행합니다. 안녕하세요. 공장 토지 전문 청마부동산 팩토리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평택 도일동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북촌 한옥마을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너무 고풍스럽고 관리가 잘된 명품 한옥입니다. 실제 현장에서 보면 감성이 진하게 더 느껴집니다. 푸른 산자락에 고즈넉한 넓은 마당, 부지 외곽엔 꽃들로 연출되어 있고 마당은 평탄하게 잘 다듬어져 있으며 옛스러운 물건들이 한옥과 아주 잘 어울려 꼭 북촌 한옥마을에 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신도시가 열심히 개발 중에 있으며 최근 평택 고덕신도시 또한 다시 삼성의 활발한 투자와 가동률로 침체되었던 부동산 시장에 다시금 따스한 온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부지는 320평 정도 되며 건물은 29평 정도이고 방 2개 화장실 1 그리고 창고로 구성되어 있으며 방은 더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위치를 살펴보면 평택 브레인시티에서 안성 방향 도일로 인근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상리 버스 승강장에서 1km 정도 거리죠. 평택 브레인시티와 직선거리 또한 1km도 안 되는 지역입니다. 브레인시티 신도시 생활권을 누릴 수 있고 송탄 IC 또한 가까우며 서정리역이나 지제역 등 이용할 수 있고 고덕 신도시 또한 10분에서 15분 거리 이내로 신도시 생활권에 공장 없는 조용한 전원주택의 삶을 만끽할 수 있는 지역이며 주변에 원균 장군묘가 있듯 일대가 명당에 속합니다. 진입로는 두 군데이며 편한 곳을 이용하면 되고 전체 필지는 세 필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가 평당 105만원이며 보통 시세는 공시지가의 두세 배에 형성되기 때문에 매매가 평당 234만원이면 땅값에 멋진 명품 한옥을 얹어드리는 격입니다. 산속의 푸르름과 화단의 꽃들이 어우러져 그림 속 풍경 같은 느낌을 받으며 건물과 마당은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고 뷰가 막힘이 없어서 아주 멋진 전원생활을 선사합니다. 절구통, 땔감, 돌담 그리고 옛 물건 등 한옥과 아주 조화롭고 멋지게 잘 연출되어 있습니다. 층고는 4m이며 상수도와 지하수 둘 다 사용 가능하며 난방은 화목 보일러로 하고 있으며 오수는 정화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 구조는 방둘 화장실 1개 그리고 창고로 이루어져 있으며 방이 더 필요하시면 확장 가능합니다. 한옥의 장점은 거실 대청에서 분합문을 열고 마당을 바라보는 풍경이 아주 멋들어집니다. 천장을 바라보면 대들보와 중도리가 한눈에 들어오는데 그 모습 또한 너무 멋지게 다가옵니다. 곳곳에 배치된 분합문을 열면 자연의 풍광이 펼쳐지기 때문에 감성이 넘치는 고풍스러운 한옥의 전원주택 사리입니다.
겉은 멋스러운 한옥이며 주방이나 화장실 같은 경우는 현대식으로 개량되어 있으니 실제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고 현재 화목 보일러인데 이러한 감성이 불편하다면 전기 보일러나 기름 보일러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실제 생활하는 한옥의 내부를 살펴보는 게 많지 않은 경험인데 전체적인 느낌은 멋스럽고 고풍스러우며 심신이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신도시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는 명품 한옥 전원주택, 공기 좋고 주변에 공장 없는 주거지역으로서 땅값 시세에 예쁜 한옥을 소유할 수 있는 멋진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볼만하셨다면 좋아요, 공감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봐요.